안녕하세요. 지금 흐린 날씨가 한 일주일도 넘게 계속해서 비가 오고 어, 이렇게 비 내리면서 어, 흐린 날씨가 오래되고 있습니다. 이 지금 미국 그 캐리비안 쪽에서 그 허리케인 어, 태풍이 오면서 어, 미국 이 본토로 북상하기 때문에 약간 그 동부 쪽에 날씨가 계속해서 흐리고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이 날씨가 흐리고 좋지 않은데요. 그래서 밖에 있는 꽃들도 계속 물에 젖어 있고 어, 날씨로 인해서 어, 이렇게 햇볕이 없으니까 좀 우중충합니다. 오늘은 이 키우고 있던 그 호접란인데요. 보통 우리가 키우시던 그 호접란 어, 꽃대도 지고 어, 다 잘라주고 이제 꽃이 지고 난 이후에 한동안 그 다음 꽃이 피기 위해서 어, 뿌리가 성장하고 또 새로운 잎들이 나면서 어, 그 기간 동안 어, 다음 그 꽃대가 자라기 전까지 이런 그 뿌리와 잎들이 많이 자라게 어, 되면서 그 준비 기간처럼 어, 많이 그 뿌리나 잎들이 자라게 됩니다. 지금 이 보시면 어, 밖에 뿌리들이 많이 그, 어, 나와서 새로 자라는 뿌리들을 많이 볼 수 있게 되는데요. 뿌리도 굉장히 굵고 어, 아주 그 튼실하게 보이는 그런 새 뿌리들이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 이런 뿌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뿌리 쪽에 이 약간 갈색으로 보이는 이런 거는 지금 그, 어, 새 뿌리가 나면서 몸체에 그 가까이 있던 그 잎을 밑을 뚫고 이렇게 길게 뻗으면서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. 이렇게, 어, 그 꽃대 지고 난 이후에, 어, 뿌리들이 자라면서 다음 꽃대 올라오기 전까지 이 뿌리들이 자라면서, 어, 그 준비 기간처럼 그 기간에 또 난이 이렇게 많이 그 자라게 됩니다. 지금 저 그 꽃대 잘라주고 난 이후에 이렇게 뿌리들도 많이 자랐지만 이 그 새 잎들도 어, 지금 이렇게 나서, 어, 자랐고 지금도 이 새 잎이 나면서 자라고 있는데요. 이 이제 보통 우리가 난 그, 어, 꽃이 지고 난 이후에 다음 꽃대가 올라오는 그 기간은 제법 시간이 오-, 꽤 오래 걸리고 또 그 기간 동안에 이제 나는 다음 꽃을 피우기 위해서 이렇게, 어, 자체적으로, 어, 뿌리와 잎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돌려서 보시면, 어, 앞에도 지금 이 뿌리들이 굉장히 많이, 어, 자라고 있지만 뒤쪽에도, 어, 지금 그 뿌리들이 새로운 그 뿌리들이 나면서 많이 그, 어, 형성이 되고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요, 어, 자라는 그 뿌리 또 위에 이게 여기에도, 어, 이쪽과 어, 지금, 어, 위에 또 여기에도 이렇게 그 새 지금 뿌리들이 정말 활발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난 키우시다 보면, 어, 보통 가습으로 그 잎이, 어, 누렇게 뜨고, 어, 또 그 잎들이 물르면서 병들 때도 있는데, 그 물르는 잎들이 지금 이렇게 중간에, 어, 생긴다거나 또 뿌리 전체로 하나 둘 번지면서 잎들이 다 그 누렇게 뜨고 변하면, 어, 그거는 무름병이나 가습으로 인해서 여러 그, 어, 병이 생긴 거지만, 자연스럽게 난을 키우시다 보면, 어, 맨 아래 지금 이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엽이 생깁니다. 그거는 이제 오래돼서, 어, 그 잎들의 이제 생명이 다 하고, 어, 이제 새로운 그 잎들이 나면서 어, 처지면서 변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너무 그 잎이 누렇게 변했다고, 어, 좀, 어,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억지로 떼면, 어, 무리가 있지만, 좀 이제 오래돼서 세력을 다 잃었을 때 이렇게 쉽게, 어, 떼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제 이게 오래됐기 때문에, 어, 저도 떼내려고 하는데요. 예, 이렇게 이제 정말 오래되면 자연스럽게, 어, 크게, 어, 그 난에 무리가 가지 않고, 어, 오래된 하엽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뒤쪽에, 어, 앞쪽에 그 지금 새로운 그 난 뿌리들이 나면서 굉장히 많이 자라고 있는데요. 어, 이제 그 난이 건강하게, 어, 자라고 있으면, 어, 이렇게 새 뿌리들이 이제는 그 화분 몸체, 화분 속에만 자라는 게 아니고, 어, 밖에도 보시면 이런 그 새 뿌리들이 많이 자라서 마치 그 긴 머리카락이라든지 아니면 긴 수염처럼 이게 이제 화분 전체를 뒤, 어, 덮을 정도로, 어, 크게 뿌리들이 많이 형성해서, 어, 자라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, 어, 호접란도 지난번 이제 작년에 그 꽃이고 또 오래 되면서 누렇게 변한 꽃대도 제거한 이후에, 어, 새로운 그 뿌리들이, 어, 지금 활발하게 성장하고 있고, 어, 뿌리들이 한두 개 정도가 아니고 아주 그 잎과 잎 사이 전체로, 어, 다 새로운 그 뿌리들이, 어, 나면서 자라고 있습니다. 이제 이 새 뿌리들이 많이 자랐기 때문에, 어, 어느 날 잎과 잎 사이에, 어, 새로운 꽃대도 나면서 자랄 것 같은데요.
어, 이 호접란도 오래 키우시면 이 뿌리들이 아주 그 바깥으로 보이는 뿌리들이 어, 길게 아주 어, 많이 이렇게 뻗치면서 자라게 되는데요. 오늘은 그렇게 자라가는 그 주-, 어, 뿌리들 형성하고, 어, 자라는 과정들을 영상에 담아 봅니다. 어, 벌써 이제 이것도 꽃이 진 지가, 어, 제법 됐기 때문에 이렇게 건강하게 자란 이후에 이제 새 꽃대가 나와서 또 꽃이 피는 과정들이 올 것 같은데요. 어, 오늘은 새 잎도 활발하게 자라고 있고 또 새 뿌리도 많이 자라는 이 호접란, 어, 건강한 뿌리와 잎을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어, 날씨가 흐리고, 어, 좀 가을이 되면서 이렇게 이제 기온이 떨어지기도 하는데요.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, 어, 좋은 그런 시간들 되세요. 감사합니다.